여러분 반갑습니다. BJ 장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먹을 것은 범프리카의 인생치킨 장유점에 위치한 오늘 먹으려 합니다. 요거는 순살 간장치킨, 요거는 양념이고 후라이드 찍어 먹는 양념이죠. 양념이고 이거는 후라이드 양념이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무랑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후라이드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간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뜨거워. 양념.
짭짤하게 막 처지기는 맛이네. 예. 인사되는 막 처지기는 맛이 완전. 어? 여보. 짭짤하게 막. 양념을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찍어 먹는 거 말이죠. 어? 뿌려 먹겠습니다. 서비스로 요래 감자튀김도 주셨는데 맛있 먹습니다.
여러분, 치킨은 살찌지만 범프리카 인생치킨은 살이 안 찌납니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원래 밀가루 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계속 먹으면 좀 받치는데, 이건 전혀 받치는 게 없습니다. 잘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자, 범프리카 인생치킨 먹방을 맛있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